아멘. 네, 오늘은 임명주일입니다. 임명이란 이제 불러서 그에게 일정한 지위와 임무를 맡기는 것이 임명입니다. 하나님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자녀 삼아 불러주셨습니다. 그리고 부르심 받은 우리는 각자에게 주신 은사와 또 거부할 수 없는 그 사명을 통해서 임명하여 주신 것이죠. 그 직분과 사명 주셨습니다. 이제 사명 맡은 자로서 우리는 어떤 신앙의 자세, 어떠한 모습을 보여야 하는가, 이것을 묵상하며 또 그 직분 맡은 자로서 그 임무를 잘 감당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성경에서 부르심 받은 성도로서 위대한 일을 해낸 유명한 이름들의 사람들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 역시 임명받은 사람으로서 충성을 다했기에 충성받아, 아, 칭찬받아 마땅하고 또 우리도 그들을 닮아가야 할 것입니다. 또한 분명한 것은 그들이 이 사명 감당할 때 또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드러나지 않는 이름으로 부름받아 충성을 다한 무명의 일꾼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우리 눈에는 잘 보이지 않을지라도 사명자로 부르신 그 하나님은 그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존귀한 자로 칭찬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어떤 자리, 어떤 모양으로 서 있다 할지라도 또 남들이 인정해주고 또 칭찬받지 못하는, 내가 열심히 해도 누구 하나 인정하지 않더라도 우리 하나님은 이미 아시고 또 우리가 그 맡은 직분 잘 감당할 때 누구보다도 우리를 존귀하게 여기시며 칭찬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와 같은 하나님께, 사람에게 칭찬받기보다도 하나님께 칭찬받는 일에 있어서 힘쓰는 자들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는 그 중에 한 사람인 에바브로디도를 만나게 됩니다. 바울은 함께 있던 그를 빌립보 교회로 돌려보내게 되는데요. 그러면서 그를 향하여 또 빌립보 그를 맞이하는 에바브로디도를 맞이하는 빌립보 교회를 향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이십구 절에 보시면은 이와 같은 자들을 존귀하여 여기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에바브로디도, 그가 칭찬받을 자요 또 존귀한 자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사실 그 이름에 낯설 수 있습니다. 그가 어떠한 일을 했는지 또 오늘 보게 되면은 바울의 뒤편에서 조용히 그를 섬기는 자요, 또 섬길 때에 그가 정말 많은 일들을 잘 감당하였느냐? 결코 그러지도 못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로 존귀한 자라라고 말씀하시며 칭찬하고 또 교회 가운데 세워주는 그 아버지의 마음, 오늘 그 마음을 우리의 하나님께서 향하여 계심을 알고, 또 에바브로가 디도가 그가 조용히 또 그 보이지 않는 곳에서 어떻게 섬겼는지 우리가 바라보며 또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직분 믿음으로 잘 감당할 수 있기를 원하고 칭찬받는 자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먼저 에바브로 디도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그는 신실하고 충성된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은 먼저 에바브로 디도를 이렇게 소개합니다. 이십오 절 중반절 말씀에 보면 그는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희 사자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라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에바브로 디도가 매우 신실하고 충성된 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로마 감옥 가운데 지금 사도 바울이 외로움과 고통 속에 있을 그때에 에바브로 디도가 그 감옥에 있는 그곳으로 찾아와서 바울의 형제가 되어 주었고 가족이 되어 주었습니다. 얼마나 큰 위로가 되었고 얼마나 큰 힘이 되었겠습니까? 그리고 또 그가 이후에 조금, 어, 조금 더 뒤에 정확한 말씀을 드리겠지만 병약해, 어, 사도 바울이 이 감옥에서 오랜 시간을 홀로 그 추운 곳에서 지내다가 병약해짐으로 인하여서 고통 중에 있을 그때에 에바브로 디도가 찾아와서 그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고 그를 섬기는 일에 있어서 수고해 주었고, 또 그는 이 감옥 안에서 영적인 싸움 가운데 또 복음을 증거하는 그 일 가운데 함께 군사되어서 사도 바울에게 힘을 주고 또 협력하는 군사로서 그의 큰 도움이 되었음을 볼 수 있는 것이죠. 그가 사도 바울과 또 하나님의 나라와 또 그를 파송한 교회 가운데 신실하고 충성된 자임을 사도 바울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고, 또 어찌 이러한 자를 존귀한 자라 아니할 수가 있겠습니까? 사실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혀 있다라고 하는 소식을 들었을 때 많은 교회들은 오해하기도 하였습니다. 그가 어떠한 범죄를 저질렀길래, 또 혹 그가 복음을 증거하다 감옥에 갇혀 있을 때에 그를 통해서 복음을 들은 우리 교회에 큰 피해가 있지 않을까, 또 그가 잘못된 복음을 증거하였나, 또 그를 보내신 그 하나님이, 그가 하나님께서 그를 세우셨다라고 하는데 왜 그는 이 어려움 가운데 처하게 되었나라고 하는 질문 속에서 사도 바울이 감옥에 있을 때 많은 교회들이 그를 돌보지 않았고 협력하지 않았고 또 외면하였습니다. 이때 바울을 위해 최선을 다해 기도하며 도와준 교회가 바로 빌립보 교회였습니다. 빌립보 교회는 그 감옥 가운데 홀로 외롭고 힘겨운 싸움 가운데 있던 사도 바울을 격려하고자, 또 그가 그 바울 감옥 안에서도 로마 군인들을 향하여 복음을 증거하는 그 일 가운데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정성을 다해 마련한 특별 선교 헌금을 전달하게 되었는데요. 이 헌금을 전달할 때 먼 길을 가야 했고, 또 감옥에 있는 그 바울을 어찌 그만, 그만 어, 외면하고 바로 돌아올 수 있겠습니까? 바로 그 감옥에 가서 사도 바울을 섬길 수 있고 그와 함께 할 사람을 이 특별 헌금과 함께 보내야겠다라고 하는 결정과 함께 빌립보 교회는 한 사람을 세우게 되었는데요. 거기서 임명받아 파송받은 이가 바로 에바브로 디도였습니다. 우리는 이것만으로도 그가 얼마나 하나님과 교회 안에서 신실하고 충성된 사람이었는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재정을 맡긴다라고 하는 일은 매우 특별한 의미가 있을 것입니다. 당시에 소통도 잘 되지 않고 교통수단도 만만치 않고 또 누군가가 어디론가 숨어 들어가게 되면 결코 찾을 수 없는 그 당시에 그 네트워크 상황에서 누군가가 교회가 큰 돈을 맡겨서 멀리 보낸다라고 할 때 어찌 그를 믿을 수 있고 또 그 큰 돈을 그가 아, 중간에 잃어버리거나 혹은 그 돈을 가지고 사라져버려도 우리가 어찌할 수 없는 상황에 놓여질 수 있는 것이죠. 그런 만큼 믿을 수 있는 그 사람을 세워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재정을 맡기는 그 특별한 의미, 그리고 그런 면에서 또 이 사람은 삶에서 신앙에서 정말 신뢰할 수 있는 그 사람, 그 사람을 세워야 가능한 그 일인 것이죠. 무엇보다도 교회의 재정은 온 성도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믿음과 마음의 정성으로 드린 것이 바로 헌금입니다. 그런 만큼 헌금을 드릴 때 헌금은 보배롭고 가치 있는 것이며 그 헌금 재정을 사용하는 것에 있어서 깊이 생각하고 작은 것 하나라도 누구에게 정말 하나님의 그 영광과 또 하나님의 뜻에 합한 것에 쓰여지는 그 일들에 있어야 하는 것이죠.
헌금이 잘못 쓰여지게 되거나 또 헌금으로 인하여 사고가 나는 경우 교회 안에 큰 시험이 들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이 귀한 사역을 맡겼다면 그는 교회 안에서 얼마나 존귀히 여기는 사람이었겠습니까? 그가 교회 사역에서 단순히 재정을 담당하는 것, 그것만이 우리 안에 어, 존귀한 자로 인정받는 일은 아닐 것입니다. 교회에서 모든 사역이 다 귀하고 가치 있고 복되고 아름다운 사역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임명주일을 통해서 내 이름이 이곳 가운데 기록되어져 있고 또 이곳 가운데 기록되어져 있진 않지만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그 열정 가운데 우리에게 소망 주시고 또 맡겨주신 그 은사와 그 열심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하는 그 일, 모든 사역이 다 존귀하고 복되고 아름다운 사역인 줄 믿습니다. 그 일에 있어서 교회를 섬기는 사역, 그것이 얼마나 가치 있는 사역이겠습니까? 성경의 다양한 많은 곳에서 교회에 섬기는 그 일이 얼마나 보배롭고 아름다운지 충분히 말씀하고 있겠지만 에베소서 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에 보면은 그리스도는 교회의 머리시며 라고 말씀하면서 교회의 머리가 예수 그리스도시요 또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교회를 섬기는 그 일은 그리스도를 섬기는 일이요, 그리스도의 몸이 바로 서는 일이고, 그리스도의 머리로서 사역, 아, 맡겨주신 그 사명과 또 교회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시는 그 뜻을 이루는 그 일에 쓰임받는 일이니, 우리가 교회 가운데 맡은 직분 또 맡은 사명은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것, 그리고 그리스도의 사명을 감당하는 바로 아름답고 보배롭고 존귀한 일인 것입니다. 그리고 에베소서 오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 이십칠 절 말씀에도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위해 자신을 주셨고 교회를 거룩하고 흠없이 만드시려고 희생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교회 되게 하셨고 우리로 하여금 교회 되게 하시며 우리의 신앙, 우리의 삶을 거룩하고 흠없게 하시려 교회를 통해서 온전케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기에 이 교회가 건강해질수록 내 삶이 거룩하여지고 교회가 맡은 직분 또 이 지역 가운데 그 일들을 잘 감당할 때 우리의 삶에 있어서도 하나님의 놀랍고 아름다운 그 일들이 흠없이 우리 안에 이루어지고 우리로 그 거룩한 성도 되게 하시는 그 일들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에 교회를 섬기고 세우는 일에 부름받은 성도, 그리스도의 그 영광스러운 일에 동참하는 것이며 그리스도의 몸을 잘 섬겨드리는 것이고 참된 예배인 것이며 존귀한 자로 부르심 받아 세움받았다라고 하는 것에 있어서 믿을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이 사명과 직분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맡기셨습니다. 맡기신 이 거룩한 사역을 통해서 교회에 부어주실 은혜와 그리고 이 사명을 통해서 내가 성장하고 또 누리게 될 그 축복을 신뢰할 수 있기를 축원하며, 내가 이 직분 잘 감당함으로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일에 있어서 동참하고 또 나를 복되게 하시는지 바라볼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임명받은 모든 분들은 교회 역시 여러분들을 존귀하게 여기고 또 에바브로 디도를 세운 것 같이 한 사람 한 사람의 그 삶과 또 그 신앙에 있어서 본이 됨을 알기에 또 어, 이번에 맡고 또 이전에 맡았다가 지금은 잠시 쉬더라도 또 다음 사명에 있어서 도약할 수 있는 그 때임을 우리가 아는 가운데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세워지고 또 맡은 자리에서 어, 각자 각자에게 주신 그 은사와 팀원으로서도 그 사명 감당할 때 내가 복될 줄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 말씀에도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다 쓸데없어. 내가 정말 이렇게 수고했는데 나를 정말 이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이렇게 대하는 거야 라고 마음 가질 것이 아니라 누구보다도 내 하나님께서 잘 아시고 또 그것이 주 안에서 얼마나 복된 자리인 줄 하나님이 아시는 가운데 축복하시는 것이니 견실하고 힘 흔들리지 말며 잘 감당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때로는 내가 원하지 않아도 그 사명을 억지로 맡기실 때가 있습니다. 마치 이 골고다 언덕을 오르시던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억지로 지게 되었던 구레네 시몬과 같이 왜 내가 이 십자가를 져야 합니까? 라고 하는 그 일에 있어서 질문할 수 있고 답답해하고 힘겨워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가 예상하지 못했던 그 골고다 언덕에 올랐던 그 십자가를 주님과 함께 메었던 구레네 시몬, 그가 억지로 감당하여 갔지만 그가 그곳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고 결국 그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을 받아들이며 초대교회 당시에 존경받는 이가 되고 또 존경받는 이들의 아버지가 되었습니다.
그 가정이 구원을 받고 그 아들들이 초대교회의 리더됨으로 알렉산더와 루포라는 그 이름이 사도행전과 또 로마서에서도 기록되어져 있는데요, 존귀한 자 되며 믿음의 가문으로 서게 되었습니다. 로마서 십육 장 십삼 절에도 사도 바울 역시 구레네 시몬의 그 아내를 향해서도 안부를 물으면서 그의 아들 알렉산더와 루포의 어머니는 곧 나의 어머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그가 얼마나 존귀한 자로 복된 자로 영광스러운 가문으로 서게 되었는지 우리는 바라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사명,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일이거나 또 내가 억지로 지는 십자가일지라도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고 그리스도의 몸을 존귀하게 하는 그 일에 우리가 설 때에 우리가 존귀케 되어지고, 또 이 일을 통해서 내가 놀라운 축복과 또 그 일을 통해서 내 가문이 또 이 교회가 더욱더 든든히 서게 될 줄로 믿기에 우리가 충성되고 존귀, 어, 성실한 자로 신실한 자로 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또 에바브로 디도는 어떤 이였습니까? 그는 교회를 끔찍하게 사랑하는 자였습니다. 그는 에바브로 디도는 자원하여 사도 바울의 감옥 안에서의 생활을 돕게 되는데요. 그가 사실 이 헌금을 가져다 두고, 야, 이 상황을 보니 내가 감당하기 어렵겠다 라고 하여서 피하여, 예, 사도 바울 선생님 제가 전달했으니까 이제 돌아가겠습니다. 잘 먹고 잘 계십시오 하고 돌아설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의 약하여짐과 또 그의 수고를 생각할 때, 또 그를 통해서 받았던 그 은혜를 생각할 때, 그가 그 감옥에서 섬기는 자로 몸종과 같이 병약해진 사도 바울을 옆에서 지극정성으로 섬기기를 자청하고 섬기는데요. 그것은 결코 편안한 생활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과 함께 그 차가운 대리석 바닥에서 함께 옥생활을 하는 동안 갑작스러운 그 일기의 변화와 무엇보다도 지금 에바브로 디도는 먼 장거리의 여행을 마치고 온 상태였기 때문에 그의 몸은 극도로 약하여진 상황 속에 있었기에 그는 그 차가운 그 감옥에서 갑작스럽게 중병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심해져서 죽을 위기에까지 처하여지게 되었던 것이죠.
그런 상황 속에서 이제 에바브로 디도를 이제 빌립보 교회로 돌려보내어 그의 몸을 추스리고 회복할 수 있도록 권면하여 보내는데요. 그런 중에도 에바브로 디도는 더욱 걱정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 걱정이 무엇이었습니까? 이십육 절 말씀에 보면 그가 너희 무리를 간절히 사모하고 그가 병든 것을 너희가 들은 줄을 알고 심히 근심한지라 라고 고백합니다. 자신이 병들어 죽을 위기에 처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그 소식이 빌립보 교회에 들려진 것에 있어서 너무나도 송구하였고 미안하였고 크게 부담이 되었던 것이죠. 자신이 교회에 걱정을 끼쳐 드릴까 하는 그 힘겨운 아픈 마음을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이 교회를, 그 에바브로 디도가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 그리고 교회를 그리워하는 마음이 오늘 이십육 절 말씀 원어 그 원문 원어 그 단어의 의미를 생각해 볼 때, 우리가 문장을 통해서 볼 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이십육 절 말씀에 간절히 사모하고 라고 하는 이 단어는 이전부터 현재 계속해서 끊임없이 간절히 사랑하는 그 교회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지금 당장 몸이 힘겨워서 그곳이 편안하고 그곳이 그리워서 그를 사모한 것이 아니라 그는 이전부터도 교회를 너무나도 사랑하였고 이 길이 힘겨운 길인 걸 알았고 또 교회가 맡겨주신 그 사명에 있어서 최선을 다해 섬기려는 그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교회의 대표된 그 직분으로서 충성을 다하였기에 그가 이토록 힘겨운 상황에 있었지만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그가 그 누구보다도 간절하게 교회를 사랑하고 그 교회를 그리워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교회가 안정되고 모든 면에서 갖춰졌을 때 비로소 내가 그곳에서 교회를 어, 전면에 내가 내 이름이 드러나고 또 헌신해야겠다라고 하며 교회를 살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에바, 에바브로 디도는 그가 감당하기 힘겨운 상황 속에서 또 교회의 어려움 속에서도 교회의 필요가 무엇인지 항상 생각하였고 교회의 필요가 있었기에 그는 적극적으로 헌신함으로 나왔고 그가 교회를 그리워하고 사랑하는 마음은 빌립보 교회가 결코 안정되어져 있기 때문에, 완전한 교회였기 때문에 사랑하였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빌립보 교회 안에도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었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에 보시면은 유오디아와 순두게라고 하는 두 여인이 마치 같은 여전도회 안에서 심각하게 다투어 그 일에 있어서 네가 낫냐 내가 낫냐 우기면서 끊임없이 다툼과 그 일로 인해서 교회 안에 큰 분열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빌립보 교회 이단의 가르침이 들어오게 되었고 교회 내부에 들어와서 여러 어려움들이 생겼으며 교회 역시 재정적으로, 빌립보 교회 역시 재정적으로 매우 힘겨웠던 교회였음을, 아직 안정된 교회가 아니었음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바브로디도는 자신이 교회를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자신을 희생하며 교회를 사랑하는 그 애끓는 마음으로 사랑하고 그리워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물론 이 땅의 교회는 완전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교회를 사랑하는 것은 교회가 문제 없어서가 아닙니다. 이미 우리는 주 안에서 형제 자매이기에, 우리가 가족이기에 서로 사랑하고 세워주고 격려하고 용납하고 인정하는 것이고, 또 무엇보다도 머리 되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한 몸 된 공동체로 부르셨기에 내가 그리스도를 사랑함과 같이 내 형제 자매를, 몸된 교회를 사랑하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지극히 당연함으로 교회를 사랑해야 하는 것이죠. 또 하나님이 교회를 통해서 우리에게 축복하시는 통로 삼아 주셨습니다. 여러 면에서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통해서 이 땅에 소망 삼아 주셨고 복음의 통로, 축복의 통로 삼아 주셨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요람에서 무덤까지 그 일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선하게 인도하시는 그 일에 교회를 통해서 축복하고 교회를 통해서 그들을 귀하게 여기시는 그 일들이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기에 우리가 교회를 더욱더 힘써 사랑하고 사모함으로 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교회를 사랑했다라고 하는 그 사람을 또 생각해 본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다윗도 빼놓을 수 없겠죠. 다윗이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에서 하나님께서 성막에 계심에 있어서 너무나도 안타까워서 성전을 건축하려고 하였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걸 거절하셨죠. 왜 그렇습니까? 이미 하나님께서는 굳이 성막 안에만 쪼그려 계신 것이 아니라 온 땅을 하나님께서 창조하셨고 또 모든 만물 가운데 깃들여 계시며 모든 만물에 제한 없이 머무시는 하나님이시기에 굳이 그 성전 아름답게 짓지 않아도 괜찮다라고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말렸고 그의 아들 때에 받으실 것을 약속하셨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그 마음을 기뻐 받으시면서 그와 함께 그의 나라, 그의 후손들을 축복하는 가운데 영원한 왕권이 그의 후손을 통해서 나타날 수 있도록 그 왕권을 세워주셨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다윗이 교회를 사랑함과 같이 우리 역시도 교회를 사랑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곳 가운데 놀라운 축복이 있습니다. 시편 팔십사 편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에 보면 다윗이 교회를 얼마나 사랑하였는지 주의 궁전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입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라고 말하며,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도 나는 교회에서 하루가 더 좋고 다른 곳에서 얼마나 보배롭고 존귀한 직분을 갖는 것보다도 교회 문지기라도 내가 그것을 지키는 것이 내게 얼마나 영광이 되고 복인지 모르겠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어, 시간이 많이 갔기에 내가 제가 말씀을 정리하는데요. 오늘 이 에바브로디도는 삼십 절 말씀에 보면 그가 그를 향한 바울의 평가는 이렇습니다. 삼십 절에 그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아니한 것은 나를 섬기는 너희의 일에 부족함을 채우려 함이라. 아멘. 교회가 사도 바울을 섬기는 그 일에 있어서 재정을 보냈고 또 에바브로 디도를 보낼 때에 이 에바브로 디도가 내가 교회를 통해서 맡은 직분, 이 섬기는 일을, 그 일을 감당하는 것, 내가 죽음에 이른다 할지라도 최선을 다하고 온 힘을 다하고 쥐어 짜는 그 일을 다하여 헌신함으로 인하여 자신의 몸조차 돌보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이 일에 있어서 교회를 향하여 충성 다하였을 때 사도 바울이 크게 감격하였고 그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교회가 축복받고 복된 이름 되게 되었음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를 위하여 헌신할 때, 또 내 사명을 다하고 또 내가 교회를 위해서 희생할 때 서머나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예수께서 주신 그 말씀은 무엇입니까? 계시록 이 장 십 절 말씀에 보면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라고 말씀한 것처럼 가장 아름답고 복된 면류관, 무엇보다도 이 땅 가운데 찰나의 순간에 만족하는 인생이 아니라 영원하신 하나님의 나라에서 누릴 그 축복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삶에 있어서 참 행복을 누릴 수 있는 맡은 자로서 충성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